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 함께 찬송할 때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삼백육십구 장 일 절과 이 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아멘. 오늘 함께 살필 주의 말씀은 매일 성경 본문에 따라서 민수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를 반석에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첫째 달, 일 절에 보면 첫째 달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한 지 제사십 년째가 되는 해의 첫째 달입니다. 그러니까 광야 삼십팔 년 세월이 다 지나고 난 그러한, 어, 가나안 정탐꾼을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 보냈었죠. 죄송합니다. 우리는 기억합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냈던 일, 그리고 백성들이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원망하고 불평하며, 어, 하나님께 반역했던 일대를 기억하죠. 그때로부터 삼십팔 년이 훌쩍 지난 해가 된 때입니다. 이스라엘이 삼십팔 년이 넘는 광야 방랑 생활을 하고 다시 가나안 땅 정복의 교두보인 가데스로 다시 모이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출애굽 일 세대는 가나안 땅을 보지 못할 거란 징계선이 삼십팔 년 전에 있었던 그것으로 인해서 다 세상을 떠나게 되어집니다. 이제 여기 일 절에 말하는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라는 것은 일 세대가 거의 다 죽고 출애굽 이 세대가, 어, 되어졌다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모세의 누이 마리아도 여기서 죽죠. 미리암도 출애굽 모세, 미리암도 출애굽 일 세대였거든요. 출애굽 당시에 홍해를 건너겠을 때 승리의 노래를 부르고 최초의 여선지자로 모세를 도와 이스라엘을 이끄는 자였지만 그도 역시 죄인인지라 모세를 비방하다가 징계를 받아 나병에 걸렸으나 모세의 기도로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낫게 하신 적이 있었던 그런 분입니다. 결국 일 절의 내용에서 미리암이 거기서 죽더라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절에 보니까 회중이 다시 물이 없어서 모세와 아론에게 모여들고 불평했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처음 겪는 일이 아니죠. 출애굽 일 세대가 출애굽한 후에 광야에 들어서자 물이 없다고 해서 모세를 원망했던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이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 홍해에서 이스라엘 인도함에 그들이 나와서 술 광야로 들어갑니다. 사흘 길을 걸었는데 물이 없습니다. 마라에 이르러서 물이 있나 했더니 물이 써서 먹지 못하니 모세에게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켜서 던져라 하셔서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어 먹을 수 있게 된 사건.
그리고 출애굽기 십칠 장에 가게 되면 오늘 보는 본문과 아주 유사한 사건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장소는 르비딤입니다. 즉 오늘의 장소는 가데스인데 그때는 르비딤이니 다른 장소죠. 그런데 불평과 원망을 해가는 과정은 거의 비슷합니다. 백성이 마실 물이 없을 때 모세와 다툽니다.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라고 모세가 말을 합니다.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과 거의 같죠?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었느냐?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을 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서 이 백성을 어찌하겠습니까? 조금만 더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장로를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모세의 지팡이를 들고 바로 앞에 나가고 나일강에 나가고 모든 이적과 기사를 행했을 때 그 지팡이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가는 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 모세 지팡이는 하나님이 그를 떠나지 않고 있다라는 중요한 표지였습니다. 과연 역사를 모세 지팡이를 갖고 말씀하신 대로 일이 이루어졌죠. 주님께서 그때 말씀하시기를 반석 위에 거기 네 앞에 서라. 그 반석을 치라 하셨습니다. 과연 그 후에 물이 나와서 백성들이 물을 먹을 수가 있게 되어졌죠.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마사 또는 오늘 보는 본문에 나오듯이 므리바라는 말로 똑같이 불렀습니다. 뜻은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다라는 뜻이요. 하나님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시험하였기에 그 장소 이름을 므리바라 불렀다 또는 마사라 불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데스에 와서 정탐꾼을 보내고 난 뒤에 보고를 듣고 반역하여 광야 삼십팔 년 넘는 세월을 지나 다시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변화가 있지 않을까? 우리가 기대해 볼 만한 상황이겠죠. 그런데 불신앙은 여전했고 여전히 백성들 목이 고다 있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죠. 여호와 앞에 죽을 때 우리도 죽었으면 좋을 뻔했다. 출애굽 일 세대가 하나님의 징계 아래 노환으로 죽던 또 여러 이유로 죽던 광야에서 죽어갔습니다. 출애굽 일 세대가 광야에 죽어가는 모습을 하나하나 지켜보면서 저들은 하나님께 반역했던 자신의 모습을 돌이켜보면서 신앙적 반성과 회개와 근심과 그러나 자기들을 살려주시고 일 세대만에 국한하여 징계 내리신 일, 그리고 가나안 땅의 약속을 지키겠다 하신 하나님의 약속, 그걸 바라보면서 긍휼과 감사를 올려 긍휼에 하나님께 자기를 긍휼히 여기신 것에 대한 감사를 드려야 마땅했습니다.
그런데 저들은 일 세대가 죽을 때 차라리 우리도 죽었으면 좋겠다, 이렇게까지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불평과 원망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이 죄를 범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 회중을 이 광야를 인도하여 다 우리와 우리 짐승이 죽게 하느냐. 여기는 파종할 곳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것도 없다. 출애굽기 십칠 장의 내용과 거의 똑같은 불평을 내놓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여 저들을 벌하시고 염병으로 치실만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육 절에 보니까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 영광이 나타납니다. 모세와 아론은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을까요? 어쩌면 예상되는 모습인지 모릅니다. 저들이 삼십팔 년 광야를 헤맬 때는 하나님께 충성을 했다가 지금 갑자기 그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일 세대가 하나하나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도 이스라엘 회중 온 회중 전체는 여전히 불신앙의 근본적 성격을 바꾸지 않은 채 있었다는 것을 모세 아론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들의 이 형체의 반영은 모세 아론은 삼십팔 년 전에 여기서 반역했던 그 모습이 그대로 떠올라서 과연 그들이 악한 줄 알지만 지금 이 자리에 가나안 땅을 진격할 그 세월이 된 이때쯤에도 여전히 그 여전히 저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고 큰 충격과 두려움을 느낄 만합니다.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호와의 응답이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칠 절에 팔 절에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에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게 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진노하거나 노를 발하여 저들을 심판하겠다 하지 아니하시고 모세와 아론에게 할 바를 그냥 알려주신 내용으로 나옵니다. 그 지팡이는 바로왕 앞에서 나일강을 쳤던 그 지팡이, 르비딤에서 똑같은 반, 불평했을 때 반석을 쳐서 물을 냈던 그 지팡이, 그 지팡이를 가지고 주님께서 너는 가서 목전에서 반석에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셨습니다. 여기서도 이름이 므리바라 똑같은 이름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어, 출애굽기 초기에 있었던 어, 지역에서 다툼도 므리바 똑같은 이름 부르지만 사건은 각각 장소가 다르며 어, 다른 두 개의 사건으로 보는 것이 마땅합니다. 특별한 것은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향해 진노하지 않으시고 원망을 불평을 반복하는 제이 세대, 제이 세대에게도 요구를 들어줘 모세에게 명하셔 물을 내라 하셨을까? 한 가지밖에 이유를 설명할 것이 없죠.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입니다. 명령대로 모세가 여호와의 지팡이를 잡고 나아갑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회중을 다 모으고 이렇게 모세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 물을 내겠느냐 라고 말을 합니다. 순간 모세와 아론의 이 표정, 말 표정, 말 속에서 백성들의 원망에, 회중들의 원망에 진저리가 났겠죠. 모세와 아론은 감정적인 반응으로 대하고 있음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 물을 내겠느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행위가 나옵니다. 모세가 손을 들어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칩니다. 물이 콸콸콸 쏟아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회중과 짐승이 마셨더라. 반석을 두 번 쳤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쳤다는 것은 모세의 감정 상태를 보여주는 행동의 표시입니다. 매우 격하였음을 보여주죠. 하나님께서 명하여 하라라는 말씀보다 전에 출애굽 후 두 달 뒤에 르비딤에서 행했던 때 그거를 기억하고 자신의 능력하듯이 지팡이로 바위를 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너희가 바위에게 말하여 물을 내라 이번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백성들의 행위에 마음이 격해진 모세는 하나님의 그 말씀하신 지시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미 르비딤에서 출애굽기 십칠 장에 나온 대로 그들이 했을 때 지팡이로 바위를 쳐서 물을 냈던 것처럼 바위를 쳤던 것이며 그것도 두 번을 때리게 되어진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악함을 보고도 책망하는 감정적 표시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악함을 드러내지, 드러내지 아니하시고 말씀으로 저들에게 물을 주라 하셨는데 결국은 모세는 그 형제들을 향하여 오래 참아 대하지 못하면서 용납치 못하게 되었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모세 아론에게 말씀하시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하였다. 하나님께서 이리하여 모세와 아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십니다. 모세의 잘못이 무엇일까요? 너희가 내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나타내지 아니했다는 말은 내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 나타내기에 따라 나타내둘 수 있을 만한 믿음으로 너희가 행하지 아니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반석을 향하여 물을 내라 명하라 하였고 또 명하는 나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이 원망에 대해서 대했는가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너희가 마땅히 하나님 내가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어떠한가를 드러내야 했는데 너희는 그렇지 아니하였다. 즉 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아니하였다. 그 까닭은 너희가 나를 향한 믿음이 충분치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단지 모세와 아론이 반석에 명령하여 물을 내었다면 죄송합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자비로움과 오래 참으심과 능력으로 물이 나오게 됐다는 사실을 온 이스라엘 백성이 알리게 된 것이요. 후에 너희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시냐 라고 가르칠 수 있는 중요한 하나의 또 표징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너희가 악하나 자비로움으로 참으시고 이제 말씀으로 너희를 긍휼히 여기셔서 반석에 물을 내게 하시니 너희는 주 앞에서 죄를 범한 자가 용서를 받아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의 공급을 반석으로부터 물을 먹어 마시듯 얻는 줄 알고 주 앞에 회개하여 돌이킬 것이라. 가나안 땅에 이르러서 너희가 이와 같이 반역하지 마라, 원망하지 마라, 이렇게 가르쳐야 될 중요한 한 사건의 계기를 모세는 그들의 감정 때문에 그르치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 주께서 회중을 사랑하시는 그 뜻, 그 뜻을 온전히 드러내지 못한 것이죠. 결국 훌륭한 사역자였던 충성된 종이었던 모세와 아론은 이 마지막 이 순간에 하나님의 뜻과 그분을 잘 드러내지 아니함으로 해서 죄를 범한 것이 되고 맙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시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모세와 아론에 대한 것도 배우지만 동시에 충격적인 것은 무엇일까요? 역시 한 세대가 지나 이 세대가 되었지만 단순히 한 세대가 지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징계로 일 세대가 다 죽게 되는 심판을 보고 지나온 세월들이지만 그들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름 역시 므리바라 이렇게 되어졌게 되어졌습니다. 사람은 잘 안 바뀝니다. 노아의 홍수 이전이나 이후나 동일하듯 광야 삼십팔 년 이전이나 이후나 동일합니다. 결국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오직 긍휼과 자비와 또 속죄의 은혜 외에는 하나님의 언약 아래 살아갈 다른 길이 없는 본성상 부패한 자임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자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이실까요? 들이신다면 그 까닭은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오직 오래 참으시사 죄인을 그대로 불러 사랑하여 자기 아들 내어주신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뿐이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또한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있다는 사실이 같은 사실을 말해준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우리 믿음을 새롭게 하는 오늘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정리되어진 바대로 이스라엘은 한 세대 징계 후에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 상황 속에 인간 모세와 아론도 역시 죄의 성정이 있는지라 하나님을 잘 드러내야 될 그들 사역자의 위치의 본분에서 개인 감정이 앞서게 되어지는 실수도 보게 되어집니다. 이 모든 일들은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만으로만 가나안 땅 생명의 유업을 얻을 수 있는 것임을 생각하며 우리가 삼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경계의 표를 받고 마음을 단속하며 주 앞에 엎드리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도우시는 믿음, 이 광야에서 물이 없단 저들에게 물을 반석에 명하여도 내시는 내도록 하심으로 먹이시는 주님의 손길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 인생 속에 사는 동안에도 영육간의 필요를 공급하시고 주를 믿게끔 하시는 주님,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사랑하는 교우들의 각각 형편에 따라 이 시간 위에 개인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믿음을 더욱더 견고케 하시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감사의 기도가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같은 기도를 함께 올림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